왜요, 어머니? 그만 드시게요?
많이 먹었다.
아, 저 식사가 입에 안 맞으세요? 죄송해요. 제가 솜씨가 없어서.
어, 그게 아니라 며칠 전부터 입안이 헐고 따갑더니 이젠 밥을 넘기기도 힘드네.
어머, 어머니 입병 나신 거예요?
글쎄 잘 모르겠다. 이것도 항암 치료 받으면서 생긴 부작용인가? 사랑 선생님, 사랑 선생님.
<laughs> 다정한 고부의 등장이시네요. 근데 왜 이렇게 급하게 절 찾으세요?
저기, 내 목소리 좀 이상하지 않우?
목소리가 좀 잠기셨네요.
거봐라. 사랑 선생님도 내 목소리가 이상하시다잖냐.
전 어머니께서 너무 예민하게 신경 쓰실까봐 괜찮다고 한 거죠. 근데요, 선생님. 저희 어머니께서 며칠 전부터 입안이 헐고 말라서 불편해하시더니 이젠 식사도 잘 못하시네요.
어디 아 해보세요. 음, 구내염이시네요. 항암제가 암세포뿐만 아니라 구강 점막세포를 파괴할 수 있거든요. 항암 치료 때문에 일시적으로 나타나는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그런 거지? 일시적이라면 나중엔 좋아지는 거죠?
그럼요. 보통 항암제 주사를 맞고 오 일에서 십사 일 사이에 구내염들이 많이 나타날 수 있는데 항암 치료 끝나고 좀 지나면 나아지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아, 전 또 어디 딴 데가 안 좋아지셨나 해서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laughs> 얘는 무슨 겁이 그렇게 많니? 시집만 왔지 아직 어린애라니까. 근데 항암 치료하면 다 나같이 구내염이 생기는 거유?
구내염은 항암 치료로 생기는 아주 흔한 부작용 중 하나예요. 누구나 다 생기는 건 아니고요. 어떤 분은 좀 심하게 앓기도 하시고 또 어떤 분은 가볍게 지나가기도 하세요. 이지정님처럼 목소리가 잠기거나 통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요. 음식물을 삼킬 때 불편하거나 아파서 식사량이 줄어들 수도 있고요.
왜요? 또 입안이 불편하세요? 아, 해보세요.
구내염이 생기면 혀의 돌기가 사라지고 염증이 생기거나 갈라집니다. 구강 점막은 헐고 창백해지며 하얀 반점과 궤양이 생길 수 있고요. 잇몸이 붉거나 부어서 출혈이 생길 수 있고 치아가 지저분하고 치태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머니는 얼굴만 이쁘신 줄 알았더니 입속도 이쁘시네요.
네가 시애미를 놀리는구나. <laughs>
그리고 항암 치료로 구내염이 생기면 입술이 건조하거나 갈라지고 궤양이나 출혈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구내염 증세를 좀 좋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요? 입안이 헐고 건조해서 아주 불편해 하시거든요.
양치는 부드러운 칫솔로 해주시는 게 좋고요. 식후 세 번, 취침 전 한 번, 이렇게 하루 네 번은 하셔야 합니다. 틀니가 있으신 경우엔 식후엔 잘 씻어주시고 되도록 식사 시간 외엔 빼놓으세요. 잘 때도 마찬가지로 틀니를 빼놓으세요. 양치하기 전에 따뜻한 물에 칫솔을 헹궈서 사용하면 칫솔모가 부드러워지니까 한번 해보세요.
아유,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치약은 아무거나 써도 될까요?
불소가 함유된 치약이 좋고요. 미백 치약은 치아 마모 성분이 들어있으니까 별로 안 좋아요. 가글링을 자주자주 해주는 것도 좋고요.
가글링은 약국에서 파는 걸로 하나요? 소금물로 하나요?
사는 가글링 용액은 알코올 성분이 들어있어 입안을 더 마르게 하거든요. 항암제로 인한 구내염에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어, 제가 한사랑표 특제 가글링 용액을 만드는 비법을 좀 알려드릴까요?
일단 재료는 약국에서 파는 생리식염수 또는 물과 소금이 전부입니다. 생리식염수로만 가글 하셔도 되고 물 오백 밀리리터에 소금 사분의 일 티스푼을 타서 마구 흔들어냅니다. 좌로 두 번, 우로 두 번. 이때 몸도 같이 흔들어 주시면 운동도 되고 스트레스도 풀립니다.
가글링은 양치 후에 하는 게 좋은데요. 한사랑표 특제 가글링 용액을 컵에 따라서 입에 물고 삼십 초 이상 입안과 목에 잘 닿도록 헹굽니다. 같은 방법으로 삼, 사 회 이상 반복하고요. 가글링 용액으로 입안을 헹구고 나선 다시 물로 헹구지 않습니다. 음식은 가글링을 한 후 이삼십 분 지난 다음에 드시고요. 한번 만든 가글링 용액은 냉장 보관해서 삼, 사 일 정도 사용하시면 됩니다. 혹시 남으면 미련 없이 버리시고요.
어머니, 오늘 당장 가글링 용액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요, 그 비법 아무한테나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아셨죠? <laughs>
알겠습니다. 혹시 누설하게 되면 저작권자가 한사랑 간호사님이라고 꼭 밝히겠습니다. 근데 어머님이 식사를 통 못하셔 걱정이에요.
이지정 여사님, 고단백 비타민식으로 잘 드셔야 빨리 회복되실 수 있어요. 아시죠? 양념이 강하거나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시고요. 부드럽고 씹기 쉬운 음식으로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음주나 흡연은 당연히 피하시고요.
아이고, 친구들 불러 술판 좀 벌이려 했더니 안 되겠네. <laughs> 아휴, 입안이 자꾸 마르는데 도움이 되는 방법이나 더 알려줘요.
무설탕 껌이나 무설탕 사탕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입술이 마르시면 보습제를 발라주시면 좋죠.
뭐 조심할 건 없나요?
이쑤시개나 딱딱한 음식, 과도한 칫솔질은 구강에 손상을 주니까 조심하시고요.
구내염이 얼마나 심해지면 병원에 와야 하나요?
항암 치료로 구내염이 생겼을 때 입안에 움푹 패인 궤양이 생기거나 통증이 심해서 음식을 먹기가 어려우면 병원에 오셔서 적절한 조치를 취하셔야 되죠.
어머니, 수시로 입안을 살피셔야겠어요. 제가 집에 가는 길에 이쁜 손거울 하나 사드릴게요.
<laughs> 어머, 그럼 이지정님은 거울공주가 되시는 건가요?
아이고, 이 나이에 거울공주는 무슨. 음, 거울 여왕이지.
<laughs> 맞아, 거울 여왕. <laughs> 웃는 게 좋단 건 알지만 정말 웃을 일 없으시죠? 그런데 우린 의무적으로 웃어야 됩니다. 웃어야 암을 이길 수 있기 때문이죠. 잘 들어보세요. 웃으면 엔돌핀을 비롯해 여러 가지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그 호르몬들은 모르핀보다 통증 억제 효과가 좋답니다. 또 웃으면 백혈구와 함께 암세포를 죽이는 엔케이세포가 증가한답니다. 이제 아셨죠? 항암 치료를 하실 때 웃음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오늘도 크게 웃으세요.